첫 번째 소식입니다. 한 학우가 포탈을 통해 KI 소음 문제를 제기하며 또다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KI 측에서는 카페베네 공간 차단 방안과 캠퍼스 폴리스 증원을 통한 해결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문제는 지난 4월에도 제기되었는데요. 작년에도 검토 중, 올해도 검토 중. 바보. KI는 검토밖에 모르는 바보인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KI 운영팀은 작년에 카페베네를 분리 운영하는 것을 제안했지만 대학원생들은 외부인들에게 분리 운영하기보다는 정숙을 요청하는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KI 운영팀은 더 강력한 대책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더불어 사는 방법을 찾지 못하는 현실이 안타깝네요. 비민주적이라고 지적되던 학칙 중 일부분이 개정되었습니다. 학부 및 대학원 총학생회 간부는 교학부 총장을 만나 개정을 이끌어냈는데요. 학칙 중에는 학생이 신문, 학술지 등의 간행물을 발행하고자 할 때 총장의 승인을 얻어야 한다와 같이 학생의 자유를 침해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이는 서남표 총장 시절 학내 언론 탄압과 선거 무산에 악용되기도 했는데요. 총학생회의 지속적인 노력 끝에 언론 탄압에 대한 학칙은 삭제되었습니다. 다른 조항에 대해서는 추가 논의가 있을 예정이며 합의된 사항은 이사회의 최종 승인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언론 탄압. Anyway, goodbye. 지난 5월 4일 BORAKAI에서는 성림태울제가 연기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행사준비위원회 상상효과는 5월 28일 다가올 수요일에 대안축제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힐링과 휴식을 컨셉으로 저녁부터 밤까지 진행한다는데요. 행사의 목적은 힐링이지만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도 잡음이 일고 있습니다.